전 세계적으로 가장 독창적이고 과학적인 글자의 탄생, 한글. 한글 서체 그 자체로의 예술성을 집중 탐구하는 시간. 역사 속에 기록된 서체 변화를 통해 한글을 더 깊이 이해하고 사랑하게 만드는 특별한 기회. 최초의 한글 손글씨부터 한글로 쓰인 최초의 공문서, 그리고 조선판 사랑과 영혼이라는 눈물로 쓴 편지 한 장. 가장 흥미로운 한글 이야기. 시대마다 지역마다 다른 서체를 쓰고 읽고 즐겼던 선조들. 오백 년을 뛰어넘어 우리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글씨에 담긴 수많은 이야기들. 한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앞으로 한글이 무엇과 결합해 어디까지 확장할 수 있는지 한글의 미래를 상상해보는 시간. 한글 서체, 한글이 한글을 이야기하다.